짱하. 안녕하세요 짱아님들, 미쓰장이에요. 오늘은 다리를 건너면서 아주 야경을 보면서 택시를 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주 오랜만에 제가 성수동에 왔어요. 성수동에서 오마카세를 먹은 적은 처음인 것 같은데 오늘은 스시도 한우도 아닌 바로 바베큐 오마카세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유튜버 문츠님이라고 아실까요? 바베큐 유튜버로 굉장히 유명하시더라고요. 저는 최근에 알았는데 이렇게 딱 도착해보면 일 층에는 약간 편집샵 느낌으로 이렇게 막 고기 숙성하는 것도 있고 막 도구들이랑 구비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 십만 유튜버인 만큼 실버 버튼도 잘 전시가 되어 있었고 굉장히 색다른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식당은 이 층, 건물 이 층에 올라가면 있습니다. 자리 같은 경우는 약간 브런치 카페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오마카세 하는 자리는 따로 룸이 있다기보다는 약간 파티션으로 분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어, 제가 바베큐 오마카세는 처음인데 저는 이월까지는 인당 십일만 원으로 진행한다고 했었고 보통 이제 원래는 오마카세 십삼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십일만 원일 때 이월에 다녀왔던 영상이고요. 콜키지는 이만 원이었고 이날은 네 명이서 갔었어요. 그래서 한 병씩 콜키지를 가져왔었습니다. 일반 자리는 보통 때도 가능한데 오마카세는 하루 한 팀 받으시고 최소 네 명에서 여덟 명 정도까지 가능하다고 하는데, 그리고 요즘에 오 인 이상 집합 금지니까 네 명이 최소겠죠. 룸 말고 파티션 분리 공간이 소음이나 이런 문제 때문에 아쉽긴 했는데 그럼 한번 바베큐 오마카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문츠입니다. 오늘 제가 오마카세 진행할 텐데 지금 홀에 고기가 좀 부족해가지고 brisket을 먼저 커팅하는 걸 보여드리고 이따가 그 다음에 진행하면서 또다시 brisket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문츠님이 딱 오셔가지고 직접 오마카세를 진행해 주실 텐데요. 원래 오마카세를 따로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은 아니신데 딱 처음에 이렇게 비주얼을 압도적으로 보여주십니다. 장난 아니죠 여러분. 처음 진짜 딱 보시는 분들은 이게 뭐야 하면서 약간 괴물같이 생기기도 하고 장난 아닌데 진짜 시각적으로 보는 재미가 쏠쏠해요 여러분. 그래서 일단 술 한 잔씩 하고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텐데요. 처음으로 나왔던 건 이제 블러드베리라고 해서 약간 석화 요리 같아요. 약간 한입거리로 약간 에피타이저 같은 것 같은데요. 굴을 토마토 핫소스에 넣어주신 것 같아요. 되게 달달하고 새콤하면서 굴도 신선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grilled mini romaine을 준비해 주시고 계신데요. 직접 만든 베이컨도 들어가고 또 뿌려주신 거는 anchovy 시저 드레싱이에요. 마지막엔 이렇게 치즈까지 촤라락 뿌려주시는데 보통의 시저 샐러드 같은 것보다 감칠맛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짠맛도 어느 정도 느껴져서 간이 잘 맞았던 기억이 납니다. 오히려 베이컨이 덜 짭짤하고 그래서 소스랑도 굉장히 조화롭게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이렇게 네 덩이로 크게 크게 주시는데 양이 생각보다 어마어마해요. 이게 grilled mini romaine이라고 하지만 한 덩이씩 이렇게 접시에 가져오면 꽤 양이 되거든요. 이날 이제 리오 언니랑 같이 갔던 날이라서 언니가 이렇게 열심히 자른 영상도 도와주셨습니다. 이렇게 한 덩이씩 먹으면 되게 모양도 되게 꽃다발처럼 예쁜데 맛도 좋았고, 드레싱 소스 같은 경우는 따로 주셔서 모자라면 또 듬뿍듬뿍 더 추가로 드시면 되고, 피클이랑 직접 만든 코울슬로를 주시는데 이 코울슬로 안에는 백김치가 들어가 있어서 일반적인 코울슬로보다 조금 더 한국적인 맛이 가미가 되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대망의 바베큐 고기가 등장하는데요. 어, 저는 진짜 처음에 딱 이 비주얼 보고 충격이더라고요. 그래서 먹는 맛도 맛인데 눈으로 보는 재미, 그리고 코로 냄새까지 맡으면서 굉장히 자극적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영상으로 봐도 느껴지시겠지만 이 찢는 게 여러분 실제로 보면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되게 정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영상 찍느라 사진 찍느라.
저희가 뭐 여러 가지 방법을 계속 쓰고 있는데 이런 박스에 담아서 찢게 되면은 이 안에 보시면은 육즙 같은 게 엄청 많이 나옵니다.
요거 같은 게 이제 pulled pork인데 훈연한 돼지고기를 이제 전용 도구를 이용해서 완전 갈기갈기 찢고 당기고 난리가 납니다. 눈이 굉장히 즐거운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매일매일 새벽 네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문츠님이 열 시간 동안 저온 조리를 하신다고 해요.
이제 떨어진
장시간 투자한 만큼 그냥 그냥 진짜 막 미친 듯이 부드러워 보이게 찢기는 거 여러분 보셨을 텐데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껍질도 보시면 되게 까매가지고 탄 것 같지만 마크라고 하는 훈연된 스테이크라고 보시면 되고요. 훈연한 거라 탄 맛도 안 느껴지고 오히려 고소하더라고요. 짭짤하기도 한데 생각보다는 덜 짭짤하기도 하고 실제 고기 자체도 굉장히 부드럽더라고요. 처음에는 저렇게 고기만 맛보도록 조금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샌드위치 약간 햄버거처럼 블랙 먹물 번에다가 바베큐 소스에 마요네즈를 살짝 섞은 그런 소스와 같이 아까 코울슬로 백김치 들어간 코울슬로 있죠? 그거를 넣어가지고 이제 약간 햄버거식으로 만들어주시는데 일단 저 고기 첫입 먹었을 때는 어 되게 짭짤한 듯 하면서도 기름지면서도 고소하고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저 훈연된 껍데기를 되게 까만데 탄 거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 딱 먹어보면 짭짤하면서도 고소하고 딱 그 껍질만의 그 고소한 게 아우 있어요. 여러분 진짜 너무 부드럽더라고요. 찍느라 너무 정신이 없었는데 토마토 바베큐 소스에 마요네즈 섞인 소스도 발라 먹어도 맛있고요. 요 햄버거 같은 경우에는 반씩 잘라서 주시는데 또 아까 그 코울슬로 하는 백김치 덕에 느끼하지만은 않더라고요. 아주 딱 좋았고 맛있고 포만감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나올 베이컨도 미리 살짝 보여주시고요. 이렇게 다 덩어리째로 나와서 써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더 막 이게 긴장이 되면서 너무 재밌더라고요.
일정하지 않은 짜투리를 저희가 다져서 이거는 지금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등갈비, baby back rib인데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등갈비라고 알고
요것도 이제 덩어리채로 가져오셔서 저희 앞에서 직접 썰어서 주십니다. 이렇게 먹을 만큼만 뼈대로 이렇게 순서대로 잘라서 주시는데, 사실 립 같은 것도 저희가 접해볼 순 있지만 보통 다 잘라서 나오거나 뭐 그런데 또 눈앞에서 이렇게 직접 해주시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위에 소스도 이렇게 듬뿍 발라주시고, 보통 이제 도마 같은 거 위에 한 번에 요리해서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위에는 이제 양파 크럼블 또 같이 뿌려서 주세요. 요게 또 핵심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위에 소스도 진한 편인데 요 양파 크럼블 덕분에 약간 바삭하면서도 좋고, 보셨나요? 완전 뼈와 살 분리가 제대로 되더라고요. 어, 리오 언니는 진작에 촬영해서 업로드가 됐었고 제가 촬영하느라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양배추 샐러드도 만들어주시는데 토치한 적 양배추랑 오렌지 그리고 뭐 sun-dried 토마토 이렇게 올려서 주십니다. 요것도 직접 앞에서 토치도 직접 해주시고 해서 또 보는 재미가 쏠쏠하죠. 그래서 다음에 나올 삼겹살 베이컨이랑 같이 드시면 조화가 나쁘지 않더라고요. 어, 말을 쉴 새 없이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다음에 삼겹살 베이컨, 아까 잘랐던 그 삼겹살 베이컨인데요. 요거는 메이플 시럽을 뿌려서 주세요. 그리고 옆에는 이제 시금치랑 같이 나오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칠일을 훈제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릴에 한번 구워서 나온 것 같은데 일단 딱 보다시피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게 나오고 단짠의 맛을 느끼게 해줍니다. 일단 베이컨 자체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조금 짭짤한 맛이 있잖아요. 그 위에 이제 메이플 소스를 곁들이니까 단짠의 맛을 느끼게 해주는데 생각보단 안 짜요. 갈수록 약간 서서히 적당히 짜지는 맛이고 살이 탱탱하면서 쫀득하고 시금치와의 조화도 잘 살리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양갈비가 나왔는데요. 와, 저렇게 뼈채로 저희 앞에서 또 잘라주시니까 또 굉장하더라고요. 양갈비는 오마카세라고 해서 매일 나오는 건 아니고 원래 오마카세가 이제 셰프님한테 맡긴다는 의미잖아요. 그래서 부위는 그때그때 다른 것 같아요. 요거 주실 땐 토마토 살사 소스랑 트러플 소금 같이 주셨었는데 그때그때 뭐 닭이나 다른 부위가 나올 수도 있, 있는 것 같아요. 이 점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양갈비 같은 경우에도 훈연을 잘 하셔서 그런지 양 특유의 냄새도 거의 안 나고 육즙이나 풍미도 좋고 아주 맛있게 잘 먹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 주신 건 이제 감자 오븐구이인데요. 요것도 아주 무난하게 감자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중간중간 포크로 딱딱 집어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하얀 거 보시면 되게 팝콘처럼 생겨서 제가 어, 제가 팝콘 같다 이랬었는데 저게 뭐였는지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네, 아무튼 무난하게 감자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 저게 진짜 실제로 보셔야 돼요. 그냥 봐도 되게 와 대박이다 하는데 저렇게 한번 이렇게 딱딱 두들겨 주시면 장난 아닙니다. 요거는 이제 brisket이라는 부위인데 차돌 양지살이에요. 소 부위죠. 위에 뿌려주시고 있는 거는 이제 brisket 육즙인데 어우 진짜 장난 <laughs> 아닙니다.
좀 위에 올리고 나서 쳐줄 때
차돌 양지살, 소의 앞가슴살인데 여기서는 스모크 링도 엿볼 수 있습니다. 자를 때 보시면 약간 핑크빛 부위에 이렇게 살이 되게 보드라운 게 보이시죠? 와, 이게 육즙까지 뿌려주시니까 더 이제 침 꿀꺽꿀꺽 삼키게 되는데 진짜 칼이 없어도 그냥 슥슥 찢어질 거예요 아마. 어, 요 부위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는 국거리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부위이고 그래서 장시간으로 저온조리로 최대한 부드럽게 한다고 합니다. 진짜 육즙 미쳤고요. 어우 진짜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날 고기 중에 이게 가장 베스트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소여서 그런가요? <laughs> 그리고 이제 요 brisket으로도 아까 그 샌드위치 햄버거 느낌으로 또 만들어 주시는데, 이쯤 되면 배가 어느 정도 차가지고 밥 하나에 사분의 일로 나눠서 이제 주시는데, 어우, 저는 이 고기가 더 맛있어서 그런지 아까 그 pulled pork보다 조금 이게 더 맛있더라고요.
이게 거의 뭐 고기에 빵을 살짝 올린 수준이라서 드실 때 그냥 퍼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진짜 고기가 입에서 녹습니다. 사실 저는 어느 정도 씹는 식감이 있는 고기를 좋아하는 편이기도 한데 이거 진짜 너무 맛있었던 것 같아요. 진짜 어, 또 먹고 싶습니다. 지금 이 녹음하면서 이렇게 또 잡아서 이렇게 또 보여주셨는데 저 백김치 들어간 코울슬로랑도 너무 잘 어울렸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식사로는 이거 뭐라고 해야 될까? 쌀국밥이라고 하면 될까요?
거의 쌀국수랑 거의 비슷하게 했는데 향신료를
딱 쌀국수 느낌인데 국수가 아니라 밥이에요. 그래서 쌀국밥인데 약간 쌀국수 느낌으로 만드셨다고 해요. 실제로도. 근데 향신료를 빼고 만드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리오 언니가 또 밥을 푸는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요건 제가 푸는 거고요. 어, 아마 이게 아까 방금 전에 그 brisket 국거리용으로 많이 사용한다고 했었잖아요. 그 고기를 아마 얇게 찢으셔서 국거리용으로 쓰셨을 거예요. 근데 딱 진짜 그 쌀국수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향신료를 뺀 쌀국밥인데 어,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쌀국밥으로 먹는 것도. 그래서 쌀국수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것도 굉장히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고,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있으면 온도감이 좀 더 따뜻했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디저트로는 이제 바베큐와 어울리는 약간 미쿡 느낌의 아이스크림이죠.
한번 콜라보 하기로 해가지고 지금은 세 가지 맛.
베넨제리스라는 아이스크림을 주시는데 맛도 다양하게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초이스해서 먹게 해주셨는데 이제 저랑 리오 언니는 약간 쿠앤크 같은 느낌의 맛을 선택을 했는데 오, 요 아이스크림 맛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디저트 같은 거를 평소에 잘 즐겨 먹는 타입은 아니라서 이렇게 오마카세 먹을 때 주로 이제 먹는 편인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스크림도 거의 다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이날 술 같은 경우에는 콜키지로 한 병당 가져갔어서 레드 와인, 화이트 와인, 그리고 샴페인 이런 식으로 종류별로 한 병씩 해서 네 병 딱 풍족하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문츠님의 센스가 돋보이는 이 장면, 마지막에 그 삼겹살 베이컨 있죠?
어, 그냥 냉장고에 보관하셨다가 이 주까지는 괜찮거든요.
그거 한 줄씩 또 포장해 주시고 랜덤으로 brisket이었나?
네, 냉장고 보관하셨다가 그냥 뭐 가볍게 해서 구워 드세요.
뭔가를 한 줄 더 포장해 주셨어. 그래서 네 개 중에 하나는 좀 더 묵직한 거였는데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제 이긴 사람이 그걸 가져가기로 해가지고 그거 정하는 장면이었고요. 이렇게 문츠 로고랑 딱 이제 선물 상자도 포함해가지고 이렇게 제대로 포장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센스가 돋보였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포장까지 해주기는 쉽지 않은데 네, 너무 행복했던 바베큐 오마카세였고요. 진짜 여러 고기들을 다양하게 양도 부족하지 않게 더 주시려고 합니다. 그래서 진짜 끝까지 다 먹고 배가 안 부르다고 할 사람은 절대 없지만 혹시나 부족하다고 하면 더 주실 거예요. 그리고 집 갈 때 포장까지 해주시니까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입은 당연하고 진짜 아까 제가 영상에서 내내 얘기했지만 눈으로 먹는 재미가 쏠쏠해요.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약간 서비스적인 면? 그릇이나 장 같은 거? 그런 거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외에는 정말 아주 멋진 경험을 할 수 있지 않나. 그리고 약간 구체적이고 디테일한 맛을 설명하기보다는 아, 그냥 진짜 맛있다, 좋다, 재밌다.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환장하실 것 같고, 고기만 먹으면 질릴 것 같지 않나 싶을 수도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 드셔보세요. 진짜 다양한 요리로 즐길 수 있기 때문에 만족하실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제가 소개해드렸던 문츠님의 바베큐 오마카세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짱바. 어, 여러분 지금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거죠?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을 맛있게 혹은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